어, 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아, 팝음악으로 배우는 영어 표현, 가수는 Five for Fighting이고요. 곡명은 Superman이란 곡입니다. 아, Superman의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노래한 곡입니다. 어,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열세 개의 노랫말 준비했고요. 어, 어떤 내용인지 한 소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I can't stand to fly. 나는 날기 위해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Number two, I'm not that naive. 나는 그리 순진하지만도 않습니다. Number three, I'm just out to find the better part of me. 나는 단지 나의 더 나은 면을 발견하기 위해 나와 있습니다. Number four, I'm more than a bird. I'm more than a plane. 나는 새 이상의 존재이고 나는 비행기 이상의 존재입니다. Number five, more than some pretty face beside the train. 어, 기차 옆에 붙어있는 몇몇 예쁜 얼굴 이상의 존재입니다. Number six, and it's not easy to be me. 어, 내 자신이 된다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Number seven, I wish that I could cry. Fall upon my knees. 무릎을 꿇고 내가 울음이라도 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Number eight, find a way to lie about a home I'll never see. 내가 결코 볼 수 없을 고향에 관한 거짓말할 방법을 찾아봅니다. Number nine, it may sound absurd, but don't be naive. 어, 어처구니 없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어, 순진한 척은 하지 마세요. Number ten, even heroes have the right to bleed. 영웅들조차도 피를 흘릴 권리는 있습니다. Number eleven, I may be disturbed, but won't you concede? 내가 불안해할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당신은 수긍하지 않겠죠. Number twelve, even heroes have the right to dream. 영웅들조차도 꿈을 꿀 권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Number thirteen, and it's not easy to be me. 내 자신이 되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어, 이런 내용의 노래입니다. 아, 그리고 to부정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어, 일 번과 그리고 삼 번은 일 번과 삼 번에 나오는 to부정사는 이때는 목적을 나타냅니다. 일 번 날기 위해서다. 아, 그리고 육 번으로 가면 아, 맨 앞에 it is가 나오고 끝에 to부정사 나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to부정사를 it 자리에 집어넣으면 되죠. 내 자신이 된다는 일이 쉽지만 않다. 아, 그리고 팔 번으로 가면 어, to부정사 이번에는 앞에 나온 명사 way를 꾸며줍니다. 거짓말할 방법. 그리고 하나만 더 보면 십 번인데요. 어, to부정사가 앞에 나온 명사 right를 꾸며줍니다. 피를 흘릴 권리.
어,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어, 전체적인 노랫말 살펴봤고요. 어, to부정사에 관해서 어, 살펴봤습니다. 어, 굉장히 잔잔하고 조용한 노래입니다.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